어, 결혼해서 낳은 거니까 대량원군이.
네.
대량원군은 굉장히 정통성을 가지는데 천추태후의 이제 첫, 그 첫째 아들 그 목종은 상관이 없는데 김치양이랑 낳은 아들 김치양 김씨잖아요.
어. 네. 거기는 완전
타성이죠.
음.
예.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상황이. 어, 뭐 이- 이게 이제 약간 이게 문제가 되는데 이 김치양이 하도 국정을 농단을 하니까 이 누구야 이 그 목종이 김치양을 쫓아내려고 하거든요.
음.
근데 모후의 뜻을 거스를까 두려워서 결국
어머니의 뜻을.
음.
어머는 어머니 모후의 뜻을 그래서 감히 내쫓지 못하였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음.
이런 표현이 있는 걸로 봐서는 기본적으로 좀 엄마와의 어머니와의 종속 관계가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약간 제가 드라마에서 좀 불만이었던 거는요. 드라마에서 이거를 그 목종의 그 동성애적 성향이랑 같이 결부해가지고 설명을 한다 하고 있어요.
음. 음. 네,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목종이 근데 실제로 이제 뭐 많이들 물어보시더라고요. 진짜 동성애자였냐고 <laughs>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요.
근데 뭐 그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목종이 그리고 생각보다 그 사료에 어, 그러니까 아, 이, 이 경우에는 뭐라고 적혀 있냐면요.
뭐라고 적혀 있나요? 어.
용양지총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어, 용,
용량지총?
네.
용, 용용자에다가 볕양자에다가 의,
어.
음.
지자, 그다음에 총, 총애라는 뜻인데요.
음.
그게 이제 거기 유행간이 나오잖아요. 근데 유행간은 생김새가 아름답고 고왔으므로 목종이 매우 사랑해 용양지총을 맺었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걔가 완전 그 호가호위 하는 애 아닙니까?
맞아요, 맞아요.
음.
예.
사료에서도 그래요.
예.
근데 용양제총이 무슨 뜻이냐면요.
어.
전국시대에 위나라에 용양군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예.
근데 그 사람이 그 위나라 왕이랑 둘 다 남성이죠.
음. 음.
이제 사랑한 거예요.
음.
총애를 받은 거예요. 사랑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이 색, 색으로 총애를 받았다는 표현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게 이제 그 위나라 역사에서 온 표현인데, 그러니까 거기 고사에서 나왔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남성인 왕한테 그 남성의 그런 성으로서 총애를 받은 것을 용양, 용양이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사료에서 사실 그러니까 이제 어, 유행관과 목종이 서로 그러니까 그 남색을 했다, 남색이라고도 표현하거든요.
남색.
네.
네.
예, 그러니까 동성애를 했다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그건 사실입니다.
야합했다.
아니요, 야합은 야합은 결혼 외 관계를 표현하는 표현이에요.
아니에요.
어?
결혼, 공식적인 결혼 외에.
맞잖아, 그럼.
어, 맞는데, 어,
그러니까 굳이 야합을 얘기하면
<laughs> 네.
음,
아까 그 경종의 그러니까 천추태후의 동생이 경종이 죽으면서 사저에 나가 살거든요.
음,
네.
음,
근데 그 옆집에 태조의 아들이 산 거야.
네.
음, 맞아.
그게 야합이에요. 정확히는.
아, 아,
그냥 산 거. 결혼하지 않고.
어,
아, 아, 결혼하지 않고 사는 거.
어, 어, 결혼하지 않고 그냥 사는 거.
아,
혹은 사통이라 해요.
아, 합치는 거. 음.
아, 원나잇은 해당 안 된다.
어, 그러니까, 김,
그러니까.
뭐, 해당될 수도 있지만, 뭐,
아, 살아야 된다.
음.
어차피. 결혼하, 그러니까 혼인신고 안 하고 산다는 거잖아.
뭐 일종의
공식적이지
아,
공식적이지
않은 결합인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않은 관계, 예, 그 뭐 그런 뭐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저의 불만은 그 대사가요, 이렇게 나와요.
음, 음. 뭐라고 합니까?
성상께서 이 여미가 보고 싶으셨구나. 뭐 어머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천추태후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아, 이렇게 그때 이제 그 누구더라? 그 목종이 향내음과 풀내음이 굉장히 뭐 이렇게 좋다. 목욕탕에서 뭐 이런 얘기를
음.
음.
하니까 고려의 모든 사내들이 성상만큼만 섬세했다면 뭐 좋았을 텐데 이런 대사를 해요.
음.
그러니까 목종이 고려의 모든 여인들이 어머니만큼만 아름다웠다면 제가 사내를 좋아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시적이다.
아, 뭐,
<laughs> 뭐가 불만인 거죠, 이 대사에?
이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이제 동성에 대한 편견인 거죠.
굉장히 감정적, 감성적 표현 아닙니까?
그것도 특히 현대적 편견.
그런가?
이게 뭐 이게 섬세하다. 뭔가 이렇게 그 이렇게 향이라든가 그런 거를 굉장히 잘 간파한다.
음.
이게 일종의 그게 게이들에 대한 편견을 현대적 편견을 드라마 속에서 이거를 그대로 적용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음, 음.
그리고 이제 목종이랑 유행가는 여기 귀걸이를 한쪽만 하거든요.
음.
예, 그것도 아마 이제 그런 장치였을 텐데 그런 것도 조금 <laughs> 저는 좀 올드하다 생각하고요.
네. 음.
그렇게 오히려 표현하는 방식이 그 시대 어, 네, 약간 그렇기도 하고 그럴 거면 차라리 당시대의 그런 느낌으로 해라.
아. 피씨하지 못했다. 음.
당시대 남색하는 느낌으로.
당시 남색은 어떤 느낌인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아세요? <laughs> 아, 사료에 나옵니까?
아, 당시대에 이제 남색하는 사람들 사이의 그런 문화라든가 그건 당대의 걸 하지 않.
당시 남색?
그거를 이렇게 그 어머니와의 관계가 좀 비틀린 관계 때문에 내가 남색을 한다. 이런 식의 표현이 약간 약간 아 올드하다. 저는 예, 저는 약간 피씨하지 못하다.
음, 음, 음.
뭐 이런 생각을 해서 좀 불만이었던 거죠.
아, 그런 장면이 불만이었다.
아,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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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죠.
예.
저는 별 생각이 없었거든요, 보면서. 음, 그렇구나.
저는 불편 아니 모자 무슨 저런 얘기를 해. 너무 불편한 거밖에 없었어 저는.
아,
아, 저는 둘 모자 관계를 안 보고 있었거든요, 계속. <laughs> 약간, 뭐라 그래야 돼, 애증의 관계?
음.
음, 아, 뭐 실제로도 그럴 것 같기도 해요.
모자보다는 뭐라 그래야 될까? 어쨌든, 예, 예, 예.
음. 애증이 있어요.
음, 음.
막
애증이 있는 것 같아.
음.
천추에 불나면 목종이 막 너무 슬퍼하고 막 울고 난리 나요.
음,
그러니까 둘 다 정상은 아닌 느낌. <laughs> 이게, 예.
예. 뭐, 하여튼 그래서 그게 좀 불만이었다.
음. 아,
음.
피씨함 못한 게. 예. 그럴 거면 당대를, 당대의 그 역사를 복원을 해라.
네.
예.
음.
음,
아, 근데 남색 문화라는 걸 좀 바탕으로 오히려 했었으면 좋겠는데 좀 그런 점이 아쉬웠다.
음, 음,
근데 사실은 사람들이 보면서 그런 것도 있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옛날에 얘기도 했었는데 순태 방송 때 또 한 번 더 반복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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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치양의 매력이 뭘까? 그 유명한 사료가 있잖아요, 이거.
아, 예.
예.
제가 뽑아왔어요.
김치양이 그 뭐죠? 음, 어, 아, 말씀하시죠.
김치양은 동, 예?
예.
예, 김치양은 동주 사람으로 천추태후 황보씨의 외족이다.
음.
성, 이게 김치양 열, 고려사 김치양 열전에 나온 표현이거든요.
네.
근데 성격이 간교하고 음경은 수레바퀴를 능히 걸 수 있을 정도였다.
음. 어. 크다는 거죠, 엄청.
일찍이, 예, 뭐 그런 얘기.
예.
근데 이게 그냥 투식이에요. 그냥.
정력이 좋다라는 수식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이 국정을 일종의 색으로 성으로 농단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일부러 이런 식으로 말하는 약간 뭐랄까 그냥 이게 실제로 이랬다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종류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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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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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푸틴처럼. 음, 음. 그냥 을에, 을에 붙이는구나. 그러니까 이 말 자체가 되게 난잡한 아이다.
그러니까
이
아,
그렇죠.
이거 그 거기에 나오는 거 아니야?
사기에 어 진시황
진시황의
아, 갖다 쓰는구나.
어,
진시황의 어머니가
음,
음,
이제 노예라는 그 뭐지?
어,
노예라는 사람과 이제 통정을 하는데
어, 어.
음,
그 노예 수식이 아마 요거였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어, 맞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그 은경이 수레바퀴를 능히 걸 수 있을 정도였다.
음.
이런 표현을 이제 김치양한테 쓰
아, 되게 나쁜 표현을 다 갖다 붙이는구나. 역사에서 쓰였던.
그렇죠. 예.
아,
어, 그래서, 그래서 뭔가 이렇게, 뭐 이렇게 표현을 함으로써 이게 이 쉽게 말하면 김치양의 그런 성적 매력 때문에 이 천추태후가 이렇게 앞뒤 분간 못- 못하고 어, 이렇게 정치를 혼란에 빠뜨렸다.
음, 음, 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제 그런 수식들을 갖다가 쓰는 거죠.
음, 음,
역사적 평가를.
음, 음,
그러니까 정상적인 방식을 통해서 얻은 권력이 아니라 비정상적인 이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얻은 권력에 대한 굉장히 비하하는 의미의 표현인 거죠.
그래서 음, 아니라서 비성이라. 어, 어, 어. 어, 비판하는 의미죠. 예, 예, 예. 사실 그래서 이거는 남자가 이렇게도 욕먹지만 이렇게 여자가 해도 뭐 당연히 욕먹고요. 그래서 여자도 뭐 여성의 경우에도 이렇게 이런 성적인 관계를 통해서 이렇게 뭔가 어, 권력을 얻은 경우 혹은 그 외척의 그 외, 외척의 그런 어, 권세를 얻어서 이렇게 권세를 부리는 경우 이런 거 되게 싫어해요.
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것 같고 어쨌든 또 약간 조금 불만은 어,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요?
음. 나는 전반부는 거의 불만이 없었는데.
저 되게 재밌게 봤어요.
아, 예, 예.
예, 재밌게 봤는데 드라마는 재밌는데
그러니까 드라마는 재밌지만 이제 저희는 이제 고려사 연구가 했을 때, 그러니까 드라마 만들었을 때, 아 요런 것까지 좀 더 반영이 잘 되었으면 좋아.
음, 음. 아니 저 바라진 않아요. 아, 바라진 않아.
그래서 남, 남색은 올, 좀 올드했다.
드라마는 충분하다.
그
음,
예, 피씨하지 못하다.
다음에 또 뭐 어떤 거죠? 그 다음.
그 다음에는 아 천추태후가 너무 의존적으로 그려져요. 드라마에서.
김치양에 대해 의존적이고 약간 김치양한테 사기당한 느낌.
네, 맞아.
아 그죠.
예. 그 그렇게 그렸어요. 근데 사실 그 사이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는 몰라요.
어.
그냥 해석이 필요한 일인데, 그걸 이제 연구자들은 연구를 통해서 해석을 하는 거고, 드라마는 드라마를 통해서 해석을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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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네,
그러니까 이제 다른 종류의 해석이 가능한데, 사료가 없으니까 공백이.
예.
근데 천추태후가 어쨌든 열여덟 살에 섭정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그 뒤로도 계속 정치력을 좀 보여주는 그런 행위,
음.
그죠.
어, 행위들이 나타나거든요. 이게 천추태후가 보면 분명히 본인의 판단으로 야망 있는 사람이에요.
야망 있는 사람인 거죠. 음.
어쨌든 그런 사람이어서 뭐 이런저런 사료 곳곳에는 그런 천추태후의 그런 정치적 야망이 나타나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 기존 연구에서도 이게 뭐 천추태후가 실제로 이제 목종 때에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은 뭐 천추태후가 한 거다, 뭐 목종 때 뭐 경정전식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천추태후가 했을 것이다. 그쵸.
되게 유- 중요한 뭐 네, 예, 중요합니다. <laughs> 그런 거 하는데 그런 것도 천추태후의 목적이었을 것이다. 뭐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는 사안이거든요. 실제로 모르지만 근데 어쨌든 김치양한테 저렇게 휘둘린다고? 약간 눈물바람으로 약간 막 사기당한 것처럼 아 내가
<laughs> 맞아요.
음.
너무 사기당해가지고 막 너무 슬퍼하고 내가 나는 사랑을
너무 순진하게 나와.
네.
믿었는데 사랑에 배반당한 것처럼 아 그건 약간 좀 이건 너무 수동 약간 수동적으로 그렸다.
저도 그 부분은 불만이에요. 음.
이거 너무 그 여성상을 너무 정형적으로 그렸다.
그,
예, 그 불만입니다.
그 맞아, 맞아.
예.
김, 김치양을 너무 간교하게 만들다 보니 역으로 그렇게 된
그래서 유튜브에서 부- 음.
어, 어,
건지, 뭐, 보면서, 음? <laughs> 라는 물음표가 들긴 했어, 저도 그 부분은.
음,
그러니까 천추태후 드라마가 그때 채시라 주연이잖아요.
예.
그때가 연구자들이 이 천추태후에 대한 재평가 움직임이랑 결이 비슷해요.
음,
그래서 약간 천추태후의 입장이 좀 부각된 드라마인데, 이제 제가 유튜브에서 본 건 그거예요.
음, 음,
그 천추태후 드라마를 본 외국인과 이 고려 거란전을 본 외국인들이
음, 어.
다른 사람이야?
이게 뭐야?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혼란을 혼란을 겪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본 것 같아요.
그쵸. 아, 진짜? 어,
그래서 재밌네. 요새 이렇게 여성 주체
음,
음,
이런 것도 여전히 중요한 문제인데, 오히려 이렇게 우전적으로 그린 건 또, 또 재미, 뭐 왜 그랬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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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개인 취향이겠죠.
음, 음,
그게 더 자기 취향인지 인기가 더 있을 거라 생각했는지 아니면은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는지.
음,
음.
예, 김치양 나쁜 놈 만들어야 되다 보니까.
음. 김치양을 제 생각에 나쁜 놈으로 만들어야 되고, 다음에 목종과 천추태후의 갈등도 좀 부각해야 되고, 약간 요런 가지 여러 가지 선을 고려하다 보니까 이 춘추 천추태후가 사실 좀 이렇게 뭐랄까 그런 어 정략적인 판단을 보이는 무슨 정치적인 면이거든요.
음. 아, 음, 음,
음.
근데 여기서 지금 그때 정치를 다루는 게 아니니까 좀 복잡해서 이렇게 뭐 만들었지 않나?
음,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는데 여튼 그래도 좀 많이 뭐 이렇게 김치양한테 막 사랑에 이렇게 막 배신당하고 눈물 젖은 차림의 천추태후는 좀 그건 좀 아니지 않나?
음.
약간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거의 국정감인 상황인데,
네.
네, 그쵸.
어, 예를 들면은 박모 씨가 최모 씨한테 뭐 진짜로 심, 심적인 걸로만 했겠냐.
음, 음,
이게 주고받는 것도 있고 정치적 동반자로서 뭐 하는 게 있을 텐데 어떤 좀 그런 건 아쉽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 뒷부분도 그렇지만 이 드라마의 특징이 어, 정치를 다루면 좀 이상해.
음.
전쟁을 다루면 잘해.
음,
근데 전쟁도 진짜 정치인데 이상하죠. 전쟁은 진짜 잘 다루는데.
전쟁에서 있는 외교랑 정치도 잘 다뤄.
아, 되게 잘해요.
음,
근데 국내 정치가 개판이야.
근데 전쟁이 전쟁이 빠지는 순간 많이 이상해요.
어,
앞부분은 근데 아, 근데 이거를 싹 가려주는 캐릭터가 하나, 하나 있으니까 강조 강조 강조가 싹 가려주잖아요.
강감찬, 강조, 음, 음, 그죠, 그죠, 그죠.
그 강조는 역시나 다음 방송에서 <laughs> 원래 지금 하려 했는데 시간이 너무 길어져서 일단은 지금 앞부분에 목종과 천추태후의 관계라는 것을 봤을 때 어, 이게 연구자가 봤을 때, 아니,
음, 예, 음,
네.
전공자, 전공자가 봤을 때 목종의 남색이 너무 올드하게 그려졌다.
음, 전공자, 음, 음,
그리고 천추태후가 왜 이렇게 너무 이렇게 순정녀냐.
음, 음.
그리고 월화 선생님은 근데 뭐 불만 없었어요? 앞부분 그러고 보니까.
저요?
어.
지금 이제 홍식쌤이 말하는 거에 계속 얹고 있습니다.
음. 아, 아, 비슷하게.
모르셨겠지만. 네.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은 아쉽지만 그래도 뭐 유야무야 봐줄 정도 됐다.
음.
어.
어.
아니, 제가 원래 드라마 재밌어요.
아, 드라마는 너무 재밌게 봤어요.
그리고 제가 약간 나중에 한꺼번에 원래 그 약간 잘된 고증, 어색한 고증 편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음.
어, 어, 예.
근데 여기서 그냥 조금 털어보면은, 예, 이, 이 파트에 관해서 조금 털어보면요.
아, 지금 하시죠, 하는 김에. 어.
그 천추전에 불이 나잖아요. 김치양이 난을 일으켜서.
아, 맞아.
네.
파티하다.
예, 파티하다가.
어.
근데 그 파티가 어, 굉장히 잘 그려졌어요.
어, 그 당시 상황이.
예, 그게 그 당시 고려에서 약간 나이가 구십이 넘거나 뭐 이런 노인들, 개경에 사는 노인들을 불러서 뭐 평민 노인들도 다 불러가지고 그 임금이 이렇게 덕담도 해주고 이렇게 술도 먹고 이렇게 연회하는 그런 좀 자리가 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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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어, 그런 자리들을 되게 비주얼적으로 어, 그럴듯하게 어, 되게 고려에서 저랬을 것 같다.
어, 오, 그랬구나.
음.
오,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서 어, 저 누가 고증했는지 모르겠는데 뭐 이제 의상도 그렇고 여러모로 약간 위화감이 없다.
어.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고 네.
아니, 근데 전 잘 모르니까. 무슨 나라에서 옛날 나라에서 저런 걸 왜 해? 이러고 보고 있어. 진짜 했다고 저런 거 이러고 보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요? 근데 그게 진짜 역사적으로 괜찮은 거예요.
어, 어, 그렇구나.
음.
특히 기로라고 하거든요.
아, 길어?
어, 기로. 그러니까 나, 나라에서 나이 많은 노인들은 장수한 노인들에 대해서는 그렇게 연애를 베풀어주고 또 고려가 또 불교 국가이기도 하잖아요.
길어. 아, 예. 음,
음.
그래서 이렇게 그 환과고독이라 해서 어, 그래서 환과고독이라 해서요.
음.
고려시대가 불교 국가기도 하고 사실 환과고독은 좀 맹자에서 나오는 개념이긴 한데 여튼 아 맹자가 아니고 좀 유교에서 나오는 개념이긴 한데 환과 고독이 뭐냐면 약간 호라비 그리고 과부 다음에 고아 그리고 늙었는데 자식이 없는 사람 이렇게 환과고독에 대해서 나라에서 좀 정기적으로 이렇게 어 구휼도 해주고 뭐 물품도 주고 뭐 곡식도 주고 뭐 이제 늙어서 <laughs> 자식이 없는 사람들한테 주니까 이제 저희들 저희 세대는 지금 출산율 영 점 육 세대는 나중에 다 나라에서 받을지도 몰라요.
뭐, 그쵸. 물품 하사도 하고 사회적 약자에 대한 배려가 있는 거죠.
예, 내려가 있죠. 그래서 기로도 약간 그런 의미에서 사실 그렇게 잔치를 하는 거였고요. 그래서 뭐 그런 건 진짜 잘 그려졌고, 다음에 조금 제가 궁금했던 거는 제가 아직 저, 그쪽은 제가 잘 몰라서 몰랐는데, 원래 거기 연애를 할 때 보면은 그 음악하는 사람들이랑 춤을 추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예, 근데 그게 조선 같은 경우에는 여악이라고 해서 여성들이 그 유희를 그렇게 제공하는 것이 있- 관행이 있었는데 그걸 되게 금지하라고 성리학적인 것 중에 관점에서 보면 이게 너무 너무 지나치게 향락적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금지하라는 얘기들이 좀 있어요.
음.
그래서 고려 시대에는 그게 있었는지 근데 그게 고- 근데 조선 초에 폐지한 거니까 고려 때도 여악이 있었겠죠?
요건 저희가 이제 노는 걸 잘 몰라가지고.
아, 잘,
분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알려 이거 서로 배우는 거니까요. 알려주시고.
예.
어, 아니, 예, 원래 드라마 보면서 그런 걸 뭐 생각하는 사람이 있구나라는 게 저는 더 신기해.
네, 그리고 또, 또 재밌는 게 있어요.
<laughs> 네. 음.
거기가 그 되게 잘 그 뭔가 표현이 된 거. 그 시장이나 음, 시장
아, 시장.
음,
표현도 너무 잘 됐고 비주얼적으로 아 진짜 개성의 시장이 약간 저런 느낌이었겠다.
음,
그 이런 느낌도 들고 그리고 정말 빨리 지나가는데 거기 아라비아 상인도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시장에 터, 터번 쓰고
그런 걸 보는구나.
음,
어, 이 아라비아 상인이 있어요. 근데 원래 고려 개경에 아라비아 상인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건 이제 고려 사실은 고려 후기에 나온 사료긴 하지만 이건 이제 고려 초니까 사실 시기가 조금 안 맞긴 하지만 뭐 왔을 수도 있죠.
왔을 수도 있지. 예.
음.
신라 때도 뭐 왜 그 신라 때도 그 어 아라비아 상인들 어, 어 있고 그리고
뭐 서양, 아 뭐냐 서양인이 아니라 그 중, 어, 아라비아 상인이라고 추정되거나 아라비아 상인들이 실제로 있고. 음,
그분들이 발이 넓어.
그리고 처용 같은 처용 아시죠?
예.
음,
그 처용이 그 사실 뭐 좀 아라비아 사람이었다 뭐 이런 설도 있거든요.
예. 맞아, 맞아.
그쵸.
그런 얘기도 옛날에 들었었어.
예. 근데 그게 뭐 근데 입증 가능한 사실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뭐 뭐 그래서 아라비아 상인이 있길래 아 진짜 이거는 고증을 잘했다.
어. 치가 필리핀이라서 필리핀이라는 <laughs> 소리도 있던데 지상치. 어쨌든 농담이고.
예, 그래서 그런 그런 거 재밌었어요.
아, 그리고 아 전공자 입장에서는 그런 배경이나 단이 있냐 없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볼 수 있겠구나.
음.
네.
아, 저도 미스터 션샤인 보면서 아 개항기 때 저렇겠구나 이런 생각해. <laughs> 어, 불란서 재판소가 있구만.
아, 아, 뭐, 바, 어,
아,
아, 하여튼 뭐 그런 걸 보는 사람들이다
거기.
음, 음,
라고 해서 어, 목종과 천추태후까지 했습니다. 어, 해서 오늘 여기까지, 아니, 이번 화는 여기까지 하고
네.
음.
다음 시간에 정말로 강조 보러 갑시다.
음,
네, 그러면 다음 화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